아, 요새 요리를 배울 만한 데가 없네. 주부 쿠킹? 아, 총각인데 구라치고 가서 배워야겠다. 안녕하세요, 유부남입니다.
어서오세요. 어머, 결혼을 일찍 하셨나 보다.
아, 오늘 요리 뭐 배워요?
어? 슬리퍼 신고 오셨어요?
아, 주방이 미끄럽죠? 그 빌려주시면은.
괜찮아요. 이따 없으신 분끼리 저한테 공구하시면 돼요.
에?
언니.
어머, 강 사장님 오셨어요.
아이고, 오늘 나 또 신발 두고 왔네. 공부해야겠다.
흠, 내가 이래서 사장님 좋아해, 존경해.
뭐야, 신발 그만 팔고 요리 알려주세요.
오늘 배울 요리는 바람 떡떡볶이에요.
아이고, 내가 좋아하는 거!
뭐야, 나랑 바람 피자는 거예요?
아, 뭔 소리야? 떡볶이 말하는 건데.
<laughs> 뭐야, 이 아저씨 너무 웃겨.
<laughs> 나 완전 개그맨인가 봐.
<laughs>
<laughs>
아, 그냥 갈까? 아니야, 저런 주부들이 손맛이 좋아.
아, 저번에 공부한 거.
준비성 너무 좋아요. 거기다가 고추장 한 국자.
어, 국자는 없네요.
그래서 오늘은 국자 공구를 준비했어요.
아, 그냥 손으로 풀면 안 되나?
그러면은 손 씻으러 가야 되는데 이거 스댕이라 녹도 안 쓸어. 나 이거 사서 십 년째 쓰고 있잖아.
아, 뭐야, 이거 완전 거저잖아. 세 개 주셔. 그러면은 뭐 끝나고 커피 한 잔 하나?
요리 클래스가 아니라 판매 클래스네.